사우스 캐롤라이나주 버클리 카운티 보안관들이 음주운전이 의심되는 운전자를 정차시키고 단속 중이었습니다. Hand, no, 남성을 차에서 내리고 수갑을 채우려는 순간 또 다른 음주운전 차량이 순찰차와 충돌했습니다. Hey, what's your name? Oh, Lauren Skinner. Skinner. One more time? Lauren Skinner. Okay, do you know what year it is? 2025. 2025? Okay. 여성은 개봉된 수를 차량에 운반한 혐의, 두 번째 면허 정지 중 운전 혐의, 그리고 두 번째 음주 운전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여자는 총4,527 달러의 보석금을 책정받았습니다.